영상 시작 전에 계정평가를 원하는 분들, 쿠키런 킹덤과 오븐브레이크 계정평가는 매주 금요일 저녁 6시에서 7시 사이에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로 안내된 오픈톡 링크로만 신청 가능하며 다른 오픈톡 링크로는 신청 불가능합니다. 자, 지연콩님 계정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연을 보면은 예전부터 계정평가 받고 싶었습니다. 제가 잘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신청하게 되었어요. 먼저 생산 테크를 올려야 하는 것, 키워야 할 쿠키, 그리고 아레나 덱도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덱 추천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덱 추천도 해주세요. 과금은 20만원 과금했습니다. 대부분 계정평가 맡기는 분들은 내가 잘하고 있는지 그거를 이제 평가받기를 좀 원하는 분도 있거든요. 한번 쭉 가봅시다. 잘하고 있는지. 자, 일단은 쿠키성 레벨은 12레벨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창고는 224 적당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자, 건설가속 만렙 잘 찍었고, 자, 대장간이 너무 낮네요. 이거 만렙 찍어 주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많이 안 찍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만 쿠키하우스 생산 가속도 과금을 많이 하실 거 아니면은 무과금 유저다, 소과금 유저다, 그런 분들은 요거 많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 재료 같은 경우에 요것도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은 더 찍어주면 좋지만, 초반에는 그렇게 많이 찍고 안 넘어가도 되고, 재료 생산 가속도 여유가 되면은 2, 3레벨을 일단 최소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우유랑 솜사탕도 생산 속도 가속이 된다. 그 점 때문에 좀 더 올려주시면 좋고, 자, 업그레이드를 지금 안 하고 계신데 여유가 되면은 업그레이드 해서 우유랑 여기 뒤에 솜사탕 있거든요. 솜사탕도 다 찍어 주셔야 됩니다. 말레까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쿠키하우스 생산 가속 별사탕이랑 그 다음에 뭐 건설 가속이라든지 뭐 연구 가속도 중요하고, 그런 거 위주로 좀 많이 찍어 주시면 되고, 쿠키 연구 같은 경우에도 요거 잘 찍어 주셨고, 요런 거 아직 쿠키 연구를 많이 제대로 시작 안 하셨는데 천천히 하세요. 대장간 레벨업도 하면서 요것도 하나씩 1레벨 1레벨 1레벨. 제가 가장 하면 안 된다 생각하는 거는 그냥 나머지는 하나도 안 찍고 그냥 나는 바다 요정 하나만 그냥 찍을 거야 해서 바다 요정만 그냥 폭발력만 다 만렙 찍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만. 그렇다고 해서 바다 요정이 뭐 어마무시하게 생존력이 높아지거나 어마무시하게 뭐 딜이 엄청 세지거나, 쿠키런 킹덤의 설탕룸 연구소는 특정 쿠키 하나만 만렙 찍는다고 승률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골고루 다 천천히 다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랜드마크도 보면은 레벨업 잘 하고 계신데, 자, 근데 계정 주인분 지금 빨리 13렙 가셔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쿠키성 이 존버는 12렙에서 존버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나는 굳이 레벨업을 좀 안하고 좀 더 버티고 싶다, 생산을 좀 안정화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쿠키성 13성에서 차라리 하세요. 물론 13성에서도 존버하는 개념이 없이 14, 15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더 좋지만, 왜 거기서 하라고 하냐면 쿠키성 13렙 가면 솜사탕을 하나 더 건설할 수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13성까지는 일단은 쉬지 않고 쭉쭉 올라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쿠키 하우스 레벨은 10레벨, 오로라제로 여유되면 11렙까지는 다 찍어주세요. 쿠키 전투력과 관련된 랜드마크는 거진 다 지었어요. 하지만 고기 소모와 관련된 디저트 타워나 해골섬은 안 지었는데, 쿠키런 킹덤에서 잘하냐 못하냐는 결국에는 누가 꾸준히 했냐가 중요한데, 꾸준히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토핑작이에요. 토핑작. 자, 여기서 이제 쿨 토핑 여기서 많이 얻는 방법도 있고, 토핑. 자, 라즈베리랑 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8-29에서 동시에 나오거든요. 뭐 여기서 파밍 하셔도 되고, 쿠키런 킹덤은 토핑의 역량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토핑작을 되게 열심히 하셔야 돼요.
친구를 많이 많이 만나러.
나름 그래도 12강 많으신 거 보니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많이 얻어야 돼요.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남아 돌면 안 되고, 토핑작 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랜드마크가 이 해골섬이랑 그 다음에 디저트 타워거든요. 이것도 이제 토핑작 열심히 하실 거면은 요거 나중에 꼭 지워주세요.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얘 능력 자체가 회복 시간이 감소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넘쳐서 나는 얘의 효과를 못 보겠다 하시면은 차라리 얘라도 하세요. 시간 되면 고기 젤리가 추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먼저 건설해 주는 걸 좋고, 랜드마크는 다 건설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재고는 220칸 정도 있으신데 기본 재료 괜찮고, 생산 쪽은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생산은 재고가 뭐 심각하게 막 비고 있다 그런 거 없이 테크도 어느 정도 다 올라갔고, 네, 크루아상도 나중에 여유되면은 네, 올려주시면 되는데, 얘는 올리세요. 얘는 진짜 먼저 오픈해도 전혀 상관없거든요. 얘 먼저 올리시면 되고, 네, 이것도 올리세요. 재고 얘도 올리세요. 테크는 다 올리세요. 얘도 빨리 13성 가려면 올리셔야죠. 브로치도 반드시 올리시고, 왕국 운영을 잘하고 계신데 테크가 좀 한 단계씩 낮은 게 있네. 요거 빨리 올리면서 나머지도 테크 다 올리세요. 잘하냐고 질문을 하셨는데 왕국 운영은 그래도 무난하게 잘 하고 계십니다. 테크만 좀만 더 신경 써주시면 되고, 우유가 너무 모자라요 하시는데, 우유는 나는 넘쳐난다는 사람은 그게 많이 없습니다. 원래 부족한 게 맞아요. 자, 일단 스펙을 보게 되면은 다크 카카오 빼고는 다 있으신데 이제 8조각이 남으셨고, 쿠키 레벨을 올리는 거는, 자, 일단은 다크 초코는 네, 토벌 때문에라도 좀 올려야 돼요. 아레나 좋아하시면은 허브맛 쿠키는 레벨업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궁효도 용구덱이나 이런 거 쓸 거면은 올려주시고, 웬만해서는 다 올리셨네요. 석류랑 그 다음에 아포가토도 요새 상향돼가지고 되게 좋거든요. 활용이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투자해 줄 수 있으면은 투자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실론덱 할 거면은 에클레어랑 바다 중에 all 라지 하세요. 펌킨 대신에 못 갔어도 되고, 실론덱으로 다 세팅하셨구나. 서리왕도 실론덱 할 거면은 어차피 얘는 죽어서 나머지 애들 체력 스킬 한번 쓰고 생존하는 역할이면은 라지로 하면 되는데, 뭐 all 라지로 했더니만 피감이 너무 낮아서 다 전멸해버리는 경우가 또 있어서 이렇게 피감 넣어주신 것 같은데, 바다요정이라도 그러면 라지로 세팅을 하세요. 아니면은 너무 얘가 빨리 죽는다 싶으시면은 얘를 그냥 완전 올쿨로 해가지고 스킬 순서를 얘를 1순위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실론덱을 완전 몰빵을 하시는 거라면 승률이 어떻게 되시지? 이거 방어덱도 이렇게 하셨나? 승률이 그래도 승률이 한 20%? 이렇게 하지 마시고 코카 빼고 그냥 딜러를 한 명 더 넣거나 석류를 넣거나 해보세요. 알겠죠? 아, 피감 원래 이렇게 낮게 해도 상관은 없긴 해요. 근데 흑당맛이 이게 너무 피감이 다 낮으면은 시작하자마자 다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공속이 적용이 이상하게 되고 있어요. 계정 주인분, 이 공속보물은 받으려면은 부옵션이 공속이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흑당한테 공속이 안 가고 있어. 얘 두 마리한테 공속이 적용되도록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현상수배도 안 들고 계시고, 요새 그냥 시간이 바빠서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 결론을 따지면 이제 잘 키우고 있냐 이걸 물어보신 거죠. 제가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 토핑작, 본계정이면 토핑작 신경을 먼저 써줘라. 두 번째, 아레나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거 세팅할 때 공속보물 세팅 누구한테 가냐 이런 거나 피감 쪽으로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20만원 과금한 계정이거든요. 돈을 암만 과금을 많이 해도 방치하거나 시간 투자를 안 하면은 무과금러보다도 스펙이 안 좋아요. 시간을 좀 더 투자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지연님 개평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